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디슬로잉에서 새로 나온 4가지, 원래 색깔들이 더 있었지만 저는 일단 4가지만, 여기에서 스노우에서 파랑색도 있었고 옛날에 그 진주 슬라임에 파랑 진주 슬라임도 있었는데 저는 일단 이 4가지 조금 특별한 4가지만 구입해보았습니다. 그러면 얘부터 하트 톡톡이래요. 하트는 요 플래이콘 때문에 붙은 것 같습니다. 설명. 하트 모양이 봉지에 따로 들어가 있네요. 우와. 양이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여기에 있는 이 봉지가 은근 자리를 차지해서 크기가 똑같아서 얘가 양이 적은 것 같아요. 이것도 되게 작아요. 너무 슬라임이 많이 묻었어. 일단 이거는 디슬로잉 클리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왜 얜 또 통에서 잘 안 떨어지니? 진짜 전에 제가 그 무지개? 노랑색이었나? 그거랑 느낌? 은근 비슷한데 확실히 얘가 원조 디슬로잉. <laughs> 이게 가위로 해야 되는 것 같은데. 으악! <laughs> 그러면 가위가 없는 관계로 칼로? 내가 어디? 아, 이렇게 콘에 같이 섞어볼게요. <gasps> 소리도 느낌도 짱! 색감도 꽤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은 트윙클 스노우. 아마 여기 스노우는 이 폼인 것 같습니다. 트윙클은 밑에 있는 이 반짝이. 그러면 한번 층별로. 얘는 살짝 구슬 아이스크림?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면 밑에 트윙클을 <laughs> 빛나는 게 다 요 바닥에 가라앉아 있어요. 와, 그냥 흔히 만드는 그 폼 클레이 슬라임보다는 좀 더 단단한데 잘 늘어나고 <gasps> 향기! 없네요. <laughs> 섞어보니까 은근 폼이 많네요. 그러면 다음 색으로, 아니 다음 색이란다. <laughs> 다음으로 얘는 어이쿠, 레몬 캔디라는데 레몬 색깔? 노란색이어서 레몬인 것 같고요. 캔디 또는 레몬이 요 폼인 것 같습니다. 폼폼이만 따로 빼려고 그랬는데 클리어도 같이 따라왔어요. 와, 느낌 너무 좋은데? <laughs> 베이스가 살짝 누럴 줄 알았는데 클리어 베이스네요. 살짝 그냥 클리어 베이스에 폼포미를 넣은 것 같은데 저는 폼포미의 느낌을 좋아해서 저는 이 레몬 캔디도 꽤 만족스럽습니다. 그 클리어 슬라임 같은 거에 폼폼이 들어가 있으면 뭔가 손에 조금 더 뭐가 잡히는 느낌이잖아요. <laughs> 저는 그게 좋습니다. 밑에 있던 글리터들 싹싹 긁어서 이것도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. 초록색, <laughs> 주황색 글리터가 있으니까 살짝 주황색 색깔? 살구색? 그런 색깔이 나오는 것 같네요. 여기 글리터가 안 잘려 나왔어요. <laughs> 섞어볼게요. 디슬로잉 진짜 맨날 생각하지만 아까운 게 늘리기가 너무 힘들어요. 어이쿠. 이렇게 레몬 캔디였고요. 마지막으로 그린스타. 얘는 여기에 그냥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그린스타에 맞게 초록 색깔 별과 생모래가 있는 것 같아요. 요거 생모래가 한 색깔이 아니라 초록색이랑 노란색 생모래 두 개가 합쳐진 것 같아요. 그러면 꺼낼게요. 아, 생모래가 가라앉아 있으면 손톱으로 긁어야 되는데. 이렇게 빼주었고요. 얘도 무게가 상당히 나가더라고요. 얘도 베이스가 그냥 투명한 베이스인데 전에 제가 그 진짜 처음에 했던 디슬로잉 그 세 가지 들어가 있던 거기에서 그 빨강, 주황, 노랑 나왔던 거 그런 것처럼 생모래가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어서 조금 초록빛? 연초록? 그런 빛깔로 보이는 것 같아요.
제 생각으로는, 제 취향으로는 4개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어이구, 일단은 저는 레몬 캔디가 좋아요. 그 이유는 제가 전에 말했듯이 <laughs> 저는 클리어 베이스도 좋고 글리터도 좋아요. 그리고 원래 디슬로잉 클리어 베이스에 제가 느낌 좋아하고 같이 함께 느껴지는 느낌? 그런 거 좋아하는 폼폼이가 함께 들어가 있어서 좋고 색깔도 살짝 연한 빛이어서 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디슬로잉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